국정원 직원이 해커로서 해킹을 시도하자 얼마든지 데이터 조작이 가능하였고 방화벽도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외부에서 북한의 선관위 해킹에 대한 우려를 계속 제기하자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국가정보원은 한국인터넷진흥원, 중앙선관위와 함께 선관위 보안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시월 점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사전투표를 하지 않은 사람을 투표를 한 것처럼 조작하거나 유령 유권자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내부 시스템에 침투해 사전투표 용지에 날인되는 선관위 투표소 파일을 절취할 수 있고 사전투표 용지도 무단으로 인쇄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비밀번호를 단순하게 사용하는 등 관리 미흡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핵심적인 전제를 쏙 빼놓은 결과 발표였습니다. 선관위 보안 점검은 가장 중요한 보안 장치를 해제한 뒤 진행한 일종의 모의 해킹이었습니다. 정상적인 환경에서는 관제 시스템에 의해 방화벽을 뚫을 수 없어서 국정원의 보안 점검 자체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방화벽이 사실상 없던 게 아니라 선관위가 보안 점검을 위해 아예 시작 단계부터 방화벽이 뚫린 환경을 국정원에 제공한 겁니다.
선관위 시스템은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보안 관제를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국가정보원이 일단 보안 관제 시스템을 꺼달라. 그리고 보안 관제 시스템을 뚫었다는 전제하에 어떤 취약점이 있는지를 점검한 겁니다. 근데 그것을 어, 마치 국제 해커가 해킹하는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해킹을 시도했다. 이런 식으로 좀 잘못 얘기한 부분이 있고요.
국정원은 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선관위 인터넷 피씨가 북한 킴수키 조직의 악성 코드에 감염돼 대외비 문건 등이 유출됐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선관위의 망분리 보호 정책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선관위는 내부의 선거정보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주요 시스템은 외부 인터넷과 끊어놓고 내부망만 사용합니다. 다만 일반 인터넷 검색을 위해 외부망만 이용하는 피씨를 별도로 둡니다.
북한의 해킹 흔적이 발견된 곳은 바로 이 외부망에만 연결된 인터넷 검색용 피씨였습니다.
지금 결과 보고에도 나와 있듯이 어, 북한이라든지 외부 세력에 의한 선거 시스템 침해 사실은 확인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통합명부라든지 투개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내부의 폐쇄망에서 운영되다 보니까 외부에서 접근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 시스템 장비의 아주 일부분만 점검에 응하였고 나머지는 불응했습니다.
당시 선관위는 국정원에게 모든 접근 권한을 줬습니다. 이 가운데 선거인 명부 작성과 투개표에 사용되는 주요 전산장비 삼백십칠 대를 국정원이 골라 점검을 한 건데 일부만 점검에 응했다는 주장으로 둔갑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해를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이티 관련한 얘기를 하면 대통령님께서 그게 뭔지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계세요. 지금 담화문에 딱 발표하신 내용만 보면 국정원이 검토한 그 결과, 취약점 분석 결과까지만 딱 얘기를 하셨고 그 이후에 조치 결과를 얘기를 안 하셨어요.
이십이 대 총선을 사흘 앞둔 지난해 사월 칠일 새벽 두 시 사십 분쯤 서울 은평구 선거관리위원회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를 비추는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선관위 직원들이 들어가 봉인된 투표지 봉투들을 투표함에 넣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사전투표함이 보관되는 장소를 이십사 시간 생중계했습니다.
각각의 투표소에서 들어와 보관되는 사전투표함들은 이 천장에 달린 폐쇄회로 티비를 통해 시도선관위에 실시간 중계되고.
그런데 이 영상은 오히려 극우 유튜버들이 억지 주장을 늘어놓는 데 악용됐습니다.
말도 안 된다. 아니, 지금 저, 저게 지금 왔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된다.
지금 도착했나 보다, 중국에서. <laughs> 중국에.
사전투표는 관내와 관외로 나뉩니다. 관내 사전투표는 투표함에 투표용지를 바로 넣고 관외 사전투표는 봉투에 담긴 투표용지가 우체국을 거쳐 유권자 주소지에 선관위로 배송됩니다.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은 주소지 선관위로 이송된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는 모습이 담긴 겁니다. 투표용지 이동 과정에는 여야가 추천한 정당 추천 참관인 두 명은 물론 경찰도 동행했습니다. 전체 지역구를 합해 이렇게 선거 투개표 과정에 동원되는 인원만 칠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여기서 선관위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이 개표소 갈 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찰이나 참관인이 다 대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과정이 다 오픈이 돼 있어요. 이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속여가면서 이 부정을 저질러야 한다. 그다음에 씨씨티비, 이십사 시간 생중계되고 있는 씨씨티비까지도 다 속여가면서 우리가.
게다가 사전투표함 투입구는 특수 봉인지로 밀봉돼 있습니다. 참관인의 서명을 받아 붙인 검은색 봉인지는 뜯으면 훼손됐다는 표시가 선명하게 남게 됩니다.
부정선거 하시는 분들이 계속 뭐 신주단지처럼 붙들고 있는 게 뭐 선관위가 형상기억 종이를 쓴다고 발표했다 뭐 이런데 찾아보면 그 원 소스가 없어요. 잘 접히고 잘 펴지는 종이를 써야 된다라고 얘기한 것밖에 없는데 그거를 자기들이 형상기억 종이라고 브랜딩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반박도 할 수가 없어요.
더구나 개표 단계에서는 각 정당의 참관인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수검표까지 진행됩니다. 여러 단계에 걸쳐 부정선거를 원천 봉쇄하는 장치들이 마련돼 있지만 음모론자들은 이를 억지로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일부 몰지각한 보수층의 분들이 주장하는 이 그 부정론은, 예? 사실은 그런 식의 장난을 치려면 엄청 많은 선관위 직원들, 투표 또는 개표에 그 참여하는 이런 분들이 사실은 참여를 해야 되고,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여러 사람이 참여를 했는데 그게 비밀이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사실은.